안녕하세요. 애월아낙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3월 19일 오전 8시 56분, 현재 기온 11도. 저희 집에서 출발할 때는 10도였는데 여기는 11도네요. 네, 저희 쪽이 기온이 조금 낮아요. 날씨는 조금 흐립니다. 오늘은 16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니 다행히 날이 춥지는 않았어요.
약 500m 전방 시속 70km 구간입니다.
네, 오전 일찍 시내 나가는 것 같죠? 네, 시내로 나가고 있어요. 아라 일동이라는 곳에 가고 있습니다.
약 300m 전방에 시속 70km 구간입니다.
공항을 조금 지나서 이제 그쪽은 시내죠. 제주 시내고 약간 도시화되어 있어요. 우리 동네처럼 시골이나 이런 분위기는 아니고요. 뭐 때문에 가냐면 아르바이트 하러 갑니다. <laughs> 귤을 따러 갈까요? 아니요. 이제 귤은 없어요, 제주도에.
약 500m 신호 과속
카라 향이 조금 남아있긴 하지만 그 정도로 제가 따로 갈 만큼 일손이 부족한 상황은 아니고요.
시속 70km 구간입니다.
택배도 아닙니다. 택배도 대목이 지나서 아르바이트가 필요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약 300m 전방에 신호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면 저는 오늘 어디를 갈까요? 퀴즈를 내야 하나? <laughs> 오늘 남편의 일을 도우러?
시속 70km 구간입니다.
돕는다고 해야 되나? 돈을 받고 하면 돕는 게 아니죠. 네, 하여튼 남편의 일을 하러 갑니다. 오늘 오전은 제가 페인트공으로 변신을 합니다. 페인트는 제주 와서 2번? 3번 칠해본 것 같아요. 물론 칠하기 쉬운 것만 하죠.
약 500m 전방 해안 교차로에서 여의도 제주도립미술관 방면 우회전입니다.
베란다 이런데. <laughs> 그냥 할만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남편한테 당신은 이번 달에 돈 잘 버는데 나는 수입이 없어. 저기 청소한 것밖에 없어. 이랬더니 알바 할래? 이러더니 페인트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케이. 일당 10만 원 콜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20만 원 이랬더니 <laughs> 40만 원 주겠다고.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그래서 아주 흔쾌히 <laughs> 택배 보내러 가서 9시간 일하는 거 나흘치를 4시간 만에 받는 거죠.
약 300m 전방에서 여의도 제주도립미술관 방면 우회전입니다.
강도예요, 강도. 아무튼 그래서 아침에 이제 작업 모자 쓰고 작업복 입고 작업화 신고, 그리고 이제 오후에 제가 2시에 그게 있어요. 퍼스널 컬러 오늘 수업이 있어요. 오늘 4시간 하기 때문에 그 옷 챙기고 그것도 수업 마치고 나면 합창단 바로 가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어머머, 저 웬 리트리버가 길가에서 풀을 뜯고 있지?
보셨나 모르겠네요.
약 8km 전방 시청 제주대학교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잠깐 잠깐 보였나 모르겠네. 저는 지금 평화로에서 애조로로 옮겨 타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4시간 마치고 합창단도 가야 되고 이래서 이제 옷을 따로 챙기고 신발도 따로 챙기고 모자도 따로 챙기고, 그거 알죠? 아침에 모자 쓰면 끝까지 모자 써야 되는 거. 머리는 그냥 쫑 묶었기 때문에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챙겨 나오는데, 호두의 밥을 제가 소고기를 조금 넣어서 두 그릇을 만들어 놓고 왔어요. 저녁에 집에 가면 9시 반이라 제가 거의 13시간 만에 집에 들어가는 거고, 남편도 그렇게 늦게 올 거거든요. 그래서 두 그릇 딱 놔두고 게르신 일어나는 거 보고 간식 하나 주고 그렇게 나왔는데, 차 타려고 보니까 가다가 기름 넣어야 되는데 지갑을 안 가져오는 거예요. 살짝 들어가서 봤더니 맛있는 소고기는 다 두 그릇에 <laughs> 맛있는 소고기는 다 먹어치우고 잔에만 남아있는 거예요. <laughs> 어쨌든 저렇게 해놓으면 저녁에 배가 정말 많이 고프면 저걸 먹을 테고, 근데 사실은 안 먹고 놔둬요. 이제 우리가 와서 또 맛있는 거 줄 때까지 기다리죠. 이 녀석들도 아주 맛있는 거에 이제 눈이 떠여가지고 어떡하겠습니까? 그래도 잘 먹어주니 감사하죠. 네, 컨디션은 점점 좋아지고 산책할 때 이제 제법 도도도도도도도 이렇게 옛날처럼 막 날듯이 뛰지는 못해도 도도도도도도도 이렇게 발걸음을 빨리 해서 뛰기까지 해요. <laughs> 너무 감사한 일이죠. 아침에 가방을 들고 나오는데 보니까 저희 집 마당 바로 앞에 밭, 콩도 심고 보리도 심고 양배추도 심는 거기에 트랙터로 땅을 갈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때 콩 수확하고 나서 뭘 뿌렸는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파릇파릇 뭐가 올라오길래, 아, 이번에는 보리를 심은 게 아니고 야채를 심었구나. 여러분 목련 보세요. 우측으로. 네, 가로수로 목련이 있네요. 조금 작게 보이긴 하겠지만 그렇게 생각해서 파릇파릇 이렇게 야채를 심었구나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게 잡초였나 봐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가까이 가서 들여다보지 않고 멀리서만 봤어요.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가까이서 보면 그래도 제가 상추인지 잡초인지는 구분하거든요.
시속 80km 구간입니다.
남의 밭에 들어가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이제 밭 가는 거 보고 그렇게 출발을 했습니다. 보리를 심으면 좋을 텐데 보리 심기에는 늦었어요. 지금 다른데 보리 심어놓은 거 보면 <clears throat> 적게는 한 뼘에서부터 많게는 한 25cm?
약 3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80km 구간입니다.
그 이상까지 자랐더라고요. 초록 물결이죠. 초록 물결이 쫙 길을 가다 보면 양쪽으로 쫙 밭이 펼쳐져 있어요. 그리고 그 아이들이 이제 조금 더 크면, 그래서 보리 이삭이 4월에 맺히면 청보리가 넘실넘실 그러다가 이제 한 열흘 정도 지나서 보리가 누렇게 익기 시작하면 그 넘실대는 보리 물결 속에 구수한 보리 내음이, 네, 바람결에 아주 소복하게 묻어 나온답니다. 너무 멋져요. 모르시는 분들은 전혀 모르시죠? 시골에서 살아도, 시골에서 옛날에 뭐 청년 시절까지 살았어도 그 보리 냄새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시골에서 9살까지, 그러니까 만 7년을 살았던 것 같아요. 만 7년을 살면서 보리를 봤겠죠? 그렇지만 보리 내음을 맡은 기억은 없는데, 그런데 가파도에서 보리 내음을 처음 맡았을 때, 와, 보리 냄새다. 그걸 알았어요. 그 냄새가 나도 모르는 분들은 그게 그냥 그게 무슨 냄새인지 모르고 맡으시는 것 같아요. 정말 고향의 내음입니다. 우리가 보통 고향의 냄새 이러면 뭐 거름 냄새 생각하잖아요. 그거 아니고 정말 시골 부엌에서 나는 누룽지 냄새, 그 냄새가 온 대기에 가득 차요. 이런 게 찐 힐링이죠. 너무 너무 풍요로워요. 마음이. 정말 평안이 있어요. 그런 보리 내음 속에. 자연이 주는 위대한 선물이죠. 일반 향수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죠. 그죠? 어떻게 그 자연의 향기와 향수를 비교하겠습니까? 저는 향수를 썩 좋아하지는 않아요. 예전에는 뿌렸는데 그게 사실 건강에 엄청 안 좋거든요. 그리고 이제 요즘에는 뭐 싸구려 향수를 쓰는 분들이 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싸구려 향수 쓰는 분들은 엘리베이터 같이 타면 오, 두통 장난 아니죠. 고급진 향수일수록 향기가 강하지 않고 은은하면서 오랫동안 향기가 머무는 것 같은데, 그런 향수는 좋기는 하나 실제로 그런 모든 향수들이 건강에는 이롭지 아니합니다. 그래서 향수를 사용해 본 지 아주 오래되었고 집에도 향수가 있긴 해요.
곡선거리입니다.
그냥 뭐 장식용으로 있어요. 장식용으로.
문득 향수 하니 떠오르는 향수의 이미지가 있네요. 한 두어 개 정도 선물 받았었는데, 네, 전 남친한테요. <laughs> 혼자 살 때, 지금 남편과 재혼하기 전에 혼자 살 때 아주 사랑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네, 아주 사랑했죠. 정말요. 그런 거 있잖아요. 보고 있어도 보고 싶고 이런 거요. 네, 그런 사람이 있었답니다. 향수를 선물 받았었어요. 그 향수를 이제 쓰지 않고서도 굉장히 오랫동안 남아있던 거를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냥 어떤 추억이라기보다 그냥 아직 남아 있었으니까. 그런데 아마 제가 제주도 이사 오면서 정리하지 않았나? 버린 기억은 없지만 챙겨온 기억도 없어요. 그리고 제주도 와서 본 기억도 없고. 참 그런 추억 에피소드들 있잖아요. 어떤 걸 볼 때, 아, 여기는 누구랑 왔었지? 아, 이런 경험은, 아, 그때 그 친구와 있었지? 꼭 비단 전 남친, 전 애인이 아니더라도 그런 추억들이 상당히 나이가 들수록 많잖아요. 벚꽃길을 가면, 아, 옛날에 벚꽃길은 그 친구하고도 갔었고 그 친구하고도 갔었고 30대 초반에는 누구와 30대 중반에는 누구와 40대 초반에는 누구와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추억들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이제 오래 간직할 수 있는 선물을 받았을 때 그거를 볼 때마다는 아니지만 그걸 볼 때 문득문득 아, 선물해 준 친구를 떠올리기도 하잖아요. 저는 몇 년 전에 아는 친한 동생이 대학교 다닐 때, 제가 대학교를 40 중반? 40 중반에 갔거든요. 그때 이제 같이 공부하던 동생 중에 학교에 방과 후 수업 나가는 종이 접기 하는 선생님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같이 종이 접기 수업을 따라 해보기도 하고 우리 동아리 수업할 때 그러기도 했었는데, 이 동생이 한 번은 저희 가게에 제가 부산에 있을 때 놀러 오면서 종이로 이렇게 만들어서 여고생과 남고생의 모양으로 해서 핸드폰 거치대를 선물해 줬어요. 저한테. 언니 형부하고 하나씩 나눠 쓰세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저는 여고생 걸 주로 썼고 남편은 남고생 걸 썼는데 아무래도 제가 즐겨 쓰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 MDF라 그러나요? 아무튼 MDF인지 종이 같은 건지 그랬는데 이게 이제 너무 오래 쓰니까 끝에가 다 이렇게 낡아서 불어서 벌어진 거예요. 제가 주방 있는 데서 또 막 올려놓고 쓰고 이래가지고. 근데 그게 너무 이 캐릭터가 너무 사랑스럽고 그게 편리하기도 참 편리하고 또 무엇보다도 좋아하는 동생이 준 거니까 그걸 버리지 못하고 계속 쓰는데 나중에 종이 긁히는 소리가 나니까 이게 굉장히 싫더라고요. 근데도 못 버리고 있어서 제가 하루는 그 동생한테 사진을 찍어서 아, 이나야, 네가 선물해 준 거라서 내가 이게 너무 낡았는데 <laughs> 못 버리고 있어 이랬더니 언니 제발 버리세요. 다음에 갈 일 있으면 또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그래서 정말 버릴 때 정말 그 아픈 심장을 부여잡고 <laughs> 두 눈을 <laughs> 질끈 감고 네, 그렇게 쓰레기통에 버렸던 기억이 있어요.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laughs> 참 안타깝더라고요, 버리기가. 언제 그 동생이 제주도에 놀러와서 그걸 다시 한번 <laughs> 선물해 줘야 될 텐데 나한테. 핸드폰 거치대 지금은 없이 쓰고 있어요. 그 참 편리했는데 한 몇 년 썼지? 한 4년? 3, 4년은 정말 좋게 즐겨서 쓴 것 같아요. 그런 선물 참 좋은 것 같아요. 늘 일상생활에서 가까이 쓸 수 있는 거. 아유, 생각난 김에 가는 길에 그 동생하고 통화를 조금 해봐야겠네요. 네, 저는 이제 오늘 한 10분 후에 현장에 도착합니다. 알바 열심히 해서 돈 벌어서 우리 호두 맛있는 까까 사줘야 돼요. 여러분 오늘 화요일 즐겁고 행복한 하루 만드세요. 출근길에 애월 아낙이었습니다.